네, 보안 자료 관련해서 그동안 공청 과정에서 좀 잘 설명이 됐다고 생각하시는지요?
그 보안 자료는 이들이 주장을 하고 싶은 것일 뿐이죠. 이 도시재생이라는 국토부의 이 프로젝트는 밑에서부터 bottom-up으로 올라오는 겁니다. 그건 누구나 다 아는 거고요. 이 다섯 명의 목포시의 공무원들이 모두 하나같이 그 얘기를 했어요. 이 도시재생은 밑에서부터 올라오는 거기 때문에 주민이 그 구역이나 예산이나 이런 걸 모를 수가 없다. 그리고 구체적인 사항들이 예산이야 뭐 나중에 좀 바뀌기도 하겠지만 그렇게 가는 거라는 얘기고요. 보안자료라는 게 있을 수 없다는 것. 그리고 이제 가장 중요했던 것은 그 당시에 목포시장이셨던 분이 원래 국정원에서 보안 업무를 담당하셨던 분이에요. 삼십 년 동안. 그분이 오셔서 증인으로 오셔서 그렇게 말씀하셨어요. 내가 직접 그 자료를 만들어 갖고 갔는데 카페로 동네로 찾아왔는데 내가 가서 전달을 했는데 내가 보안에 대해서 너무 잘하는 사람인데 이게 어떻게 보안 자료냐. 이것은 오월 십일일까지 이미 아까 보셨던 것 같이 세 번 한 네 번에 걸쳐서 이것이 고, 이 언론에까지 공개가 됐던 그런 행사들을 통해서 똑같은 구역이었던 거죠. 이제 그 자료를 복사만 해갖고 다시 이 국회의원한테 보고를 한다고 갖고 나왔는데 그것이 어떻게 보안 자료냐 하면서 그때 하셨던 그분의 얘기가 굉장히 단정적으로 예, 이제 증언을 하셨습니다. 이것은 홍보 자료다. 내가 들고 나갔던 보안 자료는커녕 그렇게 얘기를 하셨는데 오늘 또 구월 십사일에 우리한테 우리 공용 메일로 받아서 십오일 날 국회에서 공청회를 했던 것이 있었어요. 근데 그게 네 개 도시가 와서 했는데 그것이 또 보안이라는 거죠. 제가 만약에 그것을 제가 어디다가 이 사익을 위해서 쓰려고 했으면 제가 목포시에다가 비밀리에 그 자료를 달래서 쓰지 그 어렵게 그 사람들하고 함께 우리가 그 포럼을 했겠습니까? 국회의원까지 부르고 사진 다 찍어놓고 심지어는 포스터를 일흔세 장을 이 프린트를 해서 국회 각 곳에 다 붙여놓고 근데 그걸 또 보안자료라는 건 그 두 개입니다. 오월 십팔일 그리고 구월 십사일에 우리한테 전해졌다라는 게 보안자료다. 이것을 이유로 보안자료라고 하는데 오늘 우리 변호사께서 마지막에 이 변론을 하실 때 얘기잖아요. 이분들이 얘기하시기를 뭐 이천십구 년 뭐 사월인가 칠월에 그 마지막 국토부에서 발표가 됐고 그리고 십이월 또 뭐 십사일 날 됐다. 이렇게 얘기를 한다면 그럼 그 전에 있는 거 모든 것은 다 클리어가 되는 거예요. 제가 창성장을 조카한테 뭐 줬다라는 것, 그리고 사줬다는 것, 증여를 통해서 했다는 것, 이 모든 것이 다 물거품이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앞뒤가 논리가 맞지 않는 게 너무 많습니다. 또한 우리 손소영은 삼월에서 사월에 걸쳐서 이천십칠 년 사서 증여를 통해서 대여를 통해서 제가 고쳐줘서 이사를 해서 지금 잘 살고 있는데 걔는 기소를 못했어요. 그리고 그 두 달 뒤에 세 명의 주인이 했던 그 창성장은 기소를 한 거예요. 그러면 제가 이게 제 건데 이것을 제가 조카 이름으로 했다면 아니 혼자 하지 왜 세 명으로 해서 복잡하게 만들어. 앞뒤가 안 맞아요. 그러니까 이 두 가지인데 뭐 오늘도 이 얘기가 뭐 지리하죠. 왜냐하면 그 육 개월 동안 조사했던 그 신문 내용, 백구십 명을 조사했던 내용을 갖고 그냥 하나하나 증인들을 끝없이 불러서 그 오늘이 이제 마지막 증인이었던 거예요. 증인을 불러서 똑같은 얘기를 반복해요. 너 그때 이렇게 얘기했잖아. 그럼 나는 그때 그렇게 얘기한 거 이상한데요? 우리 오늘 보좌관이 그렇게 얘기를 하잖아요. 그 얘기했으니까 이게 맞잖아요. 뭐 이런 식으로만 계속 오는 거예요. 근데 제가 좀 의아한 거 하나는 이분들이 저를 왜 이렇게 잡으려고 했나? 기소할 때도 그랬지만 지금도 또한 그것도 너무 이상하고, 그리고 그 저를 오늘 뭐야 구형이 사 년? 그리고 우리 보좌관은 이 년? 이 년 육 개월인가 이 년인가 했는데 그것도 그 뭘 근거로 했냐는 거죠. 증거가 있어야 되잖아요. 제가 조카한테 차명으로 했으면, 걔가 차명으로 남한테 그러면 제가 돈 욕심이 많아서 차명을 했다면 이것을 얘가 혹시나 팔지도 모르니까 증서 하나를 갖고 있어야 되는 게 아니에요? 이것은 네 이름으로 돼 있지만 이것은 사실 내 거야. 이 증을 갖고 있어야 되는 거죠.
등기 권리증이나 이런 거.
예. 아니 등기권리증은 물론이고, 그리고 뭔가 이, 이 이름을 올린 명의를 빌려준 사람이 나중에 딴 맘을 먹을지도 모르기 때문에 예, 뭔가 증을 갖고선 제가 갖고 있어야 되는데 그런 거 없지요? 등기권리증조차 그 계약을 담당했던 최옥희라는 창성장의 세 사람 중 한 사람의 어머니, 지금 창성장 대표를 하고 있는 이 양반이 갖고 있는 건 우리 모두 아무도 몰랐어요. 달란 소리를 한 적도 없고, 그리고 지금 모든 세금과 거기서 나오는 수익을 향유하고 있는 건 제 조카거든요. 그러니까 제가 뭐 창성장 일에 뭐 관여를 했다는데 저는 거기에 돈에 관련돼서 한 번도 물어본 적이 없어요. 이불 빨래는 제대로 되고 있느냐, 뭐 커피는 어떻게 되고 있느냐, 뭐 빨래는 뭐 별 이런 얘기들을 제가 주고받았던 거죠. 근데 제가 주인이라면 돈에 관련되는 거를 해야죠. 근데 그런 얘기들. 그리고 이제 무슨 뭐 제가 사실은 저는 선창이 어딘지도 몰라요. <laughs> 만호동이 매-, 무슨 무슨 동을 일컫는지도 이번 재판을 통해서 알게 됐습니다. 저는 그런 이 복잡한 거 관심 없고요. 제가 제일 섭섭했던 것은 오늘 마지막 진술에서 제가 얘기를 했지만은 이 검찰에서 검사들이 제가 그 역사와 문화나 그리고 예술에 기반한 그 기반에서 도시를 재생해야 되겠다는 얘기를 제가 이 정부에다가 뭐 대통령이나 뭐 장관들한테 제가 강요를 했다는 거예요. 목포에도 뭐 마찬가지로. 근데 그거는 우리 무식한 검사님들, 이것은 전 세계에서 지금 여러 사례를 통해서 검증이 되고 있는 팩트입니다. 역사를 기반으로 도시를 재생해야만 관광객들이 옵니다. 관광객이 와야 도시가 발전하고 그 지역의 주민들이 잘 살게 되는 거죠. 그리고 역사가 없을 때는 그 지역의 고유의 문화를 만들어서 그것을 관광의 코어로 써야 되죠. 그 다음에는 역사도 없고 문화도 깊지 못하다면 그 다음에 예술이 갈 수 있어요. 그것이 나오시마의 그 이 세토우치 프로젝트나 이런 데서 결국은 역사와 문화 그리고 예술을 앞세워서 그 현대미술로 안도 다다오라는 건축가와 함께 만든 게 나오시마라는 섬 이 관광지가 된 거죠. 그래서 이것은 제 생각이 아니에요. 그런데 우리 공무원들이나 국회의원들이 이 내용을 잘 모르니까 제가 끝도 없이 이쪽의 전공자로서 제가 이 사람들한테 이것을 설득을 한 거죠. 그러니까 역사를 기반으로 해야 된다. 그리고 문화를 기반으로 해야 된다. 도시재생은 그냥 다리 놓고 가로등 갈고 뭐 빌딩을 짓는 게 도시재생이 아니라니까. 재생이란 게 뭐예요? renew예요. 원래 있었던 기반 위에서 그 본질적인 가치를 둔 채로 정체성은 살리되 새로워진다는 거. renew예요. 재생은. renew의 핵심은 그 도시가 갖고 있는 본질이거든요. 그런데 목포 사람들은 물론, 물론 목포의 정치인까지도 우습게 생각했던 그 목포의 목조 주택들이 그 renew의 본질적 가치가 있다라는 것을 제가 계속 그분들에게 얘기를 해주고 있었다는 거죠. 그리고 그 가치를 이 공무원들이 움직이려면 힘드니까 제가 제 조카를 돈의 증여를 통해서 그리로 보냈다는 것. 그리고 또 조카 두 번째 조카도 두 달 뒤에 다시 그쪽에 제가 증여를 통해서 했고, 증여도 다 공증을 다 했거든요. 그럼 바보가 아니라면 제가 이 모든 것을 그렇게 공개적으로 하겠습니까? 페이스북에 끝도 없이 글을 쓰고, 그리고 주변에 한 삼백 명한테 목포 가서 우리 거리를 문화와 예술로 꽃피우자, 예술가들이 좀 와라 라는 식으로 삼백 명도 넘는 사람한테 얘기했지만 결국 그쪽에 저를 따라온 사람은 딱 두 명이에요. 제 대학교 동창 하나하고 먼 친척 하나하고. 그런데 그 사람들 재산까지 몰수하자고 아까 <laughs> 선고를 뭐죠? 구형을 그렇게 하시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보면서 사실은 좀 서글펐어요. 이 대한민국의 이 검찰의 수준이 일단 자기들이 기소를 했으니 일단은 음 이런 식으로 구형을 해놔야 자기들이 면이 선다라고 생각을 하겠지. 그래서 제가 아까 최후 그 피고 진술에서 그렇게 말씀드렸잖아요. 일 년 반이나 제 통장을 모두 받고 그리고 제 카톡과 제 휴대폰의 모든 기록을 다 본 분이 제가 어떤 사람이라는 거를 이해를 못한다는 게 이해가 잘 안 돼요. 저는 사실은. 사람은, 검찰은 늘 그 범죄자만 봐서 그런지 아니면 제가 조국 장관님 같은 그런 클래스로 저를 때려 부셔야, 저를 잡아 정말 쓰러뜨려야 뭐야 자기들의 목적을 이, 이룰 수 있는 건지 저는 잘 모르겠습니다. 제가 한 일이 정치도 아니고 이것은 다 쓰러져가는 죽어가는 도시를 살리겠다고 제 돈을 갖고 제 조카들을 들어가서 살게 한 개, 한 개, 그리고 주변 사람들을 사게 만들고 급기야는 마지막에는 제가 전재산을 들여서 모았던 그 제가 나전책 유물과 이 박물관을 그쪽으로 옮기겠다고 제가 결심을 나중에 했어요. 그거는 이 제 조카들 사고 나서 한 일 년 정도 뒤에 시작이 됐는데 박물관을 통해서 제가 마지막에 노후를 목포에서 보내겠다는 결정까지를 했는데 이걸 본다면 이 사람들이 저한테 이렇게 처음 했던 얘기하고 똑같이 그때 기소를 했을 때하고 똑같은 얘기를 하는 거예요. 사이보그 같이 같은 얘기를 하는 거예요. 계속. 난 그게 더 진짜 너무 신기했어요. 오늘. 너무 신기하고 저분들의 저 일관성 그리고 남의 얘기 전혀 듣지 않고 제가 아까 말씀드렸잖아요. 제가 평생에 다른 사람을 설득해서 표를 찍게 하거나 돈을 쓰게 만드는 이런 마케팅에 그야말로 일선에서 일을 했는데 제가 일 년 반 동안 이분들하고 이렇게 한 달에 한 번 내지 두 번을 보면서도 제가 우리 검사님들을 설득하지 못하고 저를 제게 사 년의 구형을 했다라는 사실이 제가 참 무력하게 느껴졌습니다. 그래서 오늘 새로 이제 바뀌신 판사분께도 판사님은 제가 했던 행동 그리고 제가 어떻게 그렇게 행동을 했는지 이유를 충분히 헤아려 주셨으면 좋겠습니다라고 이렇게 말씀을 드렸고요.
그 며칠 전에 조선일보에서 정정보도도 나가기도 했고 한편으로는 그 한 일 년 전에 이제 기소가 되셨는데 기소 이후에 지금까지 일 년 동안 공판 진행한 그 과정에 대한 보도가 거의 없다시피 해요.
음. 네네. 음. 네. 왜냐하면 그게 처음에는 좀 나왔었는데 그게 뭐 자기들이 조사를 해서 자기들 식으로 만든 예, 내용 갖고 하는데 제가 그 제가 재판이 시작되고 나서 유튜브를 본격적으로 가동을 시작했습니다.
네.
저는 유튜브를 우리 재판 때문에 시작했습니다. 왜냐하면 제가 가장 잘 알고 있는 제 이야기를 시작해야 되겠다는 생각으로 제가 유튜브를 시작했어요. 그래서 everyday 유튜브를 제가 올리면서 제 재판이 있을 때는 제 얘기를 제가 해야 되겠다는 생각으로 했습니다. 왜냐하면 우리 보좌관들이 다 반대했어요. 못하겠어요. 재판 얘기를. 그런데 제가 매일같이 유튜브를 하면 그 매일같이 하는 유튜브의 그 컨텐츠 안에 제 재판에 관련된 얘기를 하나씩 끼워 넣을 수 있잖아요. <laughs> 그래서 유튜브를 시작을 했고 제가 제 얘기들을 그 이제 설명하면서 하니까 어느 순간에부터는 이게 이제 이 사람들이 그 검사들의 얘기만 듣고 그 이렇게 프레임을 걸, 걸려 씌워가지고 하는 그런 얘기들이 우습겠죠. 그러니까 이제 안 오기 시작한 지가 지금 거의 한 서너 달 됐는데 오늘 이제 마지막 그 구형을 보려고 왔겠죠. 오늘 이제 나오겠죠. 손혜원 사 년 구형했다고. 제가 내일이나 모레 이 제 재판에 대해서 좀 더 구체적으로 이야기를 하려고 그랬는데 오늘 빨간아재님 이 대단한 유튜브에 제가 이렇게 인터뷰를 해서 제가 설명 안 해도 될 것 같아요. 그죠? 충분히 다 아실 수 있게 또 물어보실 거 있으면 더.
이게 풀 버전 그대로 지금 인터뷰하신 내용 올라갈 텐데 혹시 못하신 얘기, 더 하고 싶은 얘기 있으시면 좀 해주세요.
네. 음, 그러니까 제가 <laughs> 너무 노출을 하고 공개를 하면서 지금까지 왔어요. 제가 삼월 십구일 날 처음 목포를 갔는데 이천십칠 년 제가 이십일 날부터 페이스북에 글을 쓰기 시작했습니다. 그리고 살아 살아 목포를 가자. 문화예술로 우리가 거리를 만들자. 예술가들 가자. 어? 뭐 카페도 만들고 하자. 얘기. 뭐 끝도 없이 얘기했는데 그런 내용들을 다 알고 있어요. 이분들이. 제 거 뭐 다 일거수일투족 다 보지 않았겠습니까? 그런데 일단 기소를 하지 않을 수가 없었거든요. 그때는. 그때는 그야말로 기소를 하지 않으면 뭐 무슨 뭐 이 보수 언론들이나 이런 사람들이 잡아먹을 듯이 제가 다 죄를 졌다고 모두가 생각할 만큼 에스비에스가 그렇게 방송을 했지 않습니까? 얼마나 악의적으로. 정말 천하의 악마같이 저를 만들어 놨지 않습니까? 그래 놓고 나서 제가 반발을 하면서 이제 재판에 있어서도 제가 제 의견들을 내기 시작하면서 좀 잠잠해졌는데 오늘 저 얘기 뭐 나왔지만 제가 무죄라는 것은 세상의 모든 다른 사람들이 아는 게 아니라 제가 알지요. 제가. 제가 그걸 차명을 하겠습니까? 저는 십, 한 이, 삼 년 전부터 모든 재산을 하나씩 없애고 있어요. 남편하고 둘이 우린 죽는 순간에 그야말로 빈손으로 가자. 그리고 목포의 박물관도 제가 목포나 전남에 이걸 다 만들어서 운영 매뉴얼까지 다 해서 다 기증을 할 거예요. 아마 제 박물관이 들어오고 이것이 한 오 년, 육 년 뒤쯤 되겠죠. 이것이 봄, 가을로 이 공모전을 하면서 축제를 하고 하는 거 보면은 목포가 또 다른 그런 관광지로서 이 사람들이 오는 그 즐거움을 줄 수 있을 겁니다. 그렇게 제가 생각을 하고 있는데 제가 무슨 지금 육십육 세에 어? 제 남편은 저보다 훨씬 더 많고 제가 여기다가 강남에 아파트도 한번 사본 적이 없는 사람이 제가 목포에다가 그 뭐 얼마 되지도 않는 돈으로 그걸 제가 <laughs> 업무상 얻은 그런 정보를 갖고 제가 투기를 해요. 투기라는 것은 물건을 사서 시세 차익을 노려서 이것을 돈으로 바꿔야지. 그래서 수익, 돈을 더 많이 가져가야 이게 투기가 성립이 되는 거거든요. 그런데 저는 우리 재단에서 산 것은 이걸 팔 수가 없어요. 팔면 국가로 귀속이 돼요. 또 하나는 제가 소영이나 이런 우리 장훈이 같은 애들을 창성장이나 손소영 카페를 만들어준 것은 이 사람들이 거기 들어가서 이미 살잖아요. 간 지가 벌써 이 년이 넘었거든. 근데 투기라는 것은 목적을 갖고 시작을 하지 않아요. 그냥 사놓고만 그냥 있단 말이에요. 근데 얘네들은 이미 가서 목포 주민이 돼서 지금 너무 잘하고 있고, 그리고 저는 우리 재단에서 산 것을 갖고 제가 요번에 이십오 톤이 내려갔습니다. 짐이. 박물관의 큰 짐들을 다 세콤 만들어서 올려 내려놨어요. 제가 확실히 박물관을 하겠다라고 처음 시작부터 그렇게 했는데 이게 어떻게 투기예요? 그러면 박물관으로 제가 거기다 만들어 놓으면 저는 이거 해놓고 운영하게 만들어 놓고 저는 그러면 죽으면 이것은 목포, 죽기 전에 목포에다 다 기증할 거예요. 아니 이게 어떻게 투기예요? 그리고 투기해서 돈을 더 벌지 않아도 될 만큼 저는 먹고 살 만큼 돈이 있죠. 투기를 했으면 제가 영순위 통장을 팔십 년대 두 개나 갖고 있었어요. 적금 그리고 부금. 한 번도 아파트 청약도 못 해보고 십몇 년 만에 만기로 받았고 하나는 해약을 했어요. 한 번도 강남에서 십이 년 동안을 제가 사무실을 했지만 압구정동에서 한 번도 그 통장을 들고도 제가 아파트 청약을 안 했다니까. 제가 주식 투자도 한 번도 안 해봤어요. 제가 목포에다 투기를 해요. 투기는 그리고 그런 식으로 해서 돈을 버는 사람들은 다 디엔에이가 있어야 돼요. 저는 그런, 그런 디엔에이는 없습니다. 그리고 제가 그냥 제가 벌어서 살 만큼 그 제가 또 이 부가가치가 있는 일을 하면서 평생 살았고요. 그리고 앞으로 남은 삶에서도 제가 뭐 먹고 사는데 지장은 없을 만큼 있죠. 그런데 제가 거기다가 뭐 칠억, 육억 들여서 투기를 해요. 언제 쓰려고. 그리고 투기를 우리 재단에서 한 게 투기가 돼요? 국가를 귀속되는데. 그리고 우리 조카들한테 준 게 어떻게 투기가 돼요? 조카들한테 빌려준 돈이 하나는 일억, 일억 삼천씩 있는데 지금 이제 통장들 따로 만들어서 이제 법정 이자하고 그리고 이제 한 삼 년 뒤부터 저한테 한 달에 그 백만 원씩 갚아라 그랬어요. 그거는 갚아야죠. 증여한 거는 한 거지만 제가 대여한 거는 걔네들이 갚아야죠. 그래서 제가 국민 이 국회의원 연금도 없고 그래서 저는 그 조카 연금이라고 생각합니다. 삼 년 뒤에는 걔네들이 백만 원씩 저한테 두 명이 주면 제가 목포에서 사는데 뭐 별로 지장 없이 그, 그 연금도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저는 뭐 지금 이 재판에 대해서 이, 이 나라 정의가 제대로 서 있다면 제가 뭐 유죄가 될 만한 이유가 없어요. 오늘도 제가 말씀드렸지만 제가 여기서 죄가 있다면 제가 떳떳하기 때문에 추진력을 갖고 조카들한테 이렇게 증여를 통해서 그리고 대여를 통해서 얘네들이 오게 집을 사서 줬다라는 것. 이게 제가 어떻게 보면 공무원이 몸살이고 조심해야 되는데 그걸 안 했다는 것. 근데 저는 떳떳했기 때문에 그걸 내가 못할 이유가 없었어요. 사실은. 웃기는 거지. 그게 만약에 제가 성질이 급하, 저 성질 급하지도 않아요. 사실은 실제로는 되게 차분한데 성질이 제가 이걸 참고 있어야 된다 했는데 저는 내려가는 날 처음 그 이 문화문체부에서 이제 저한테 전남 예총을 이제 예, 표를 모으는 일을 해라라고 해서 그걸 하러 내려갔다가 내려간 첫날 우리 소영이를 보고 너 여기 올래? 고모가 도와줄게 라고 해서 걔가 결정을 내린 거예요. 그러니까 별로 이렇게 생각 많이 하고 판단이 빠르고 되게 정확한 편입니다. 그렇게 된 건데 그게 이제 일반 공무원들 입장에서 보기에는 그 이제 조금 의심할 만하다고 볼 수는 있었겠지만 사실은 제가 항상 얘기하지만 이 에스비에스의 그 끝까지 판다의 그 사건은 그게 아니라 좀 더 제가 다른 아주 사악한 그런 이유가 있을 거라고 저는 이 상상을 합니다. 그리고 추측을 하는데 이제 제가 그것도 좀 봐야 돼요. 거기 그 서산온금지구에 아파트를 지으려고 하는 그 조합원들과 그쪽 세력들이 제가 얼씬거리는, 목포 얼씬거리는 것을 이제 막으려고 이 일을 한 게 아닌가라는 합리적 의심을 하고 있을 뿐입니다.
그렇게 고생하셨고요.
그래서 네.
음, 그날 이제 선고 날 다
선고날 또 오셔야죠. 예, 그래서 참 이래, 그래도 아무리 떳떳하고 제가 뭐 정말 누구 앞에서 부끄러움이 없고 죄진 게 없다고 하지만 저렇게 선고하고 뭐, 뭐 구형하고 막 이러니까 약간 이제 섬뜩하네요, 진짜. <laughs> 이게 재판인 것 같습니다. 우리 정경심 교수 얼마나 고생했을까. 그리고 조 교수님 얼마나 스트레스 받으셨을까. 이게 제가 사실 이제 일 년이 이제 딱 일 년 됐어요. 제가 유월에 시작해서 이제 유월로 일 년 됐고 조사가 육 개월이 또 걸렸고 그랬습니다. 여러분들 옆에서 많이 지켜봐 주시고 제게 성원 보내주신 여러분들께 늘 감사드리고 저렇게 우리 맨날 따라오는 우리 또 지지자분들께도 너무 감사드리고 항상 큰 힘이 됩니다. 네, 고맙습니다.
네, 고맙습니다.